<laughs> 어우, 무섭다. 너 어디 나한테 하악질이야? 어? 고양이들 괴롭혔다 이거야? 어? 그런 거야? <laughs> 야, 너는 목욕 안 해. 무서워서 하겠니? 우리? 신기 불편해? 무준, 우리 화났나 봐. 나한테 하악질하고 이래. 너 아까 먹었잖아. 아, 힘들어. 티몬. 티몬 나와봐. 아, 힘들어. 티몬 물 더 닦자. 감기 걸릴라. <laughs> 야. 아, 뭐야, 김티몬. 그루밍 해주더니. 다정하다. 티몬이 그루밍 해주는 거 맞아? 때리는 거 아니야, 누나? 앉아있네. 티몬? 티몬. 아, 티몬 수염 어쩔 거야. 아, 수염. 수염 야자수네. 야자수, 야자수. 아, 티몬이 엄청 귀엽다. 무준, 티몬 봐. 봤어?